오늘은 국가유공자로 예우를 받기 위한 가장 첫 단계, 바로 참전유공자 등록 절차를 차근차근 안내드립니다. 이 과정이 완료되어야 참전명예수당을 비롯한 다양한 보훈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절차는 복잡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4단계로 매우 단순합니다. 1단계. 본인의 참전 사실 확인. 참전유공자 등록을 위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본인이 실제로 전투 또는 전쟁에 참여했다는 기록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참전 기록은 본인이 가지고 있는 군 복무 서류로 확인할 수도 있고, 만약 서류가 없다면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가까운 보훈지청에 방문하면 군 병적 기록을 대신 조회해주기 때문에 본인이 자료를 준비하지 못해도 등록이 가능합니다. 2단계. 신청 준비. 참전 사실이 확인되면 다음은 등록 신청을 위한 준비 단계입니다. 준비해야 할 기본 서류는 다음과 같습니다. 신분증, 주민등록 등본 또는 초본, 참전 사실을 증명할 수 있는 자료. 하지만 대부분 보훈지청에서 조회 가능. 만약 연세가 많아 직접 방문이 어렵다면 가족이나 보호자가 위임장을 가지고 대신 신청할 수도 있습니다. 이 부분은 많은 어르신들이 모르고 지나가므로 꼭 기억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3단계. 참전유공자 등록 신청서 제출. 준비가 끝나면 이제 본격적으로 신청을 하게 됩니다. 가까운 국가보훈부 보훈지청 또는 보훈복지사무소를 방문해 직원 안내에 따라 참전유공자 등록 신청서를 작성합니다. 신청서는 매우 간단하며 보훈지청 직원이 서류를 하나하나 확인해주기 때문에 어려움 없이 작성할 수 있습니다. 2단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정확한 군 복무 기간과 참전 사실 기재입니다. 혹시 일부가 기억나지 않아도 병적 자료 조회를 통해 보훈지청에서 대부분 확인이 가능합니다. 4단계. 심사 및 등록 결정. 신청이 완료되면 국가보훈부는 본인의 참전 기록과 군 복무 내용을 바탕으로 참전유공자 해당 여부를 심사합니다. 심사 기간은 보통 12개월 정도입니다. 심사 과정에서 추가 자료가 필요하다면 보훈지청에서 먼저 연락을 주기 때문에 신청자는 기다리기만 하면 됩니다. 심사가 통과되면 공식적으로 참전유공자 등록이 완료되고 이후부터는 참전명예수당을 비롯한 다양한 보훈 지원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등록 후 받을 수 있는 주요 혜택 간단 정리. 참전유공자로 등록되면 다음과 같은 혜택을 신청하거나 자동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참전명예수당 매월 약 45만원 내외, 진료비 감면 및 보훈의료 지원, 생활조정수당 등 추가 보상금, 지자체별 교통통신 할인 혜택, 국립묘지 안장 지원 등 장례 지원. 이 모든 혜택은 참전유공자 등록이 반드시 선행되어야 합니다. 마무리 안내. 참전유공자 등록은 나라를 지켜낸 분들께 예우를 드리기 위한 가장 중요한 첫걸음입니다. 절차가 어려워 보이지만 실제로는 신분증을 들고 보훈지청에 방문하는 것이 거의 전부입니다. 서류가 없어도 보훈지청에서 대부분 확인해주니 망설이지 말고 상담을 받아보시면 됩니다.